이렇게 좋은 곳에 있는 마을 전체가 통째로 매물로 싸게 나왔습니다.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만 구천이백칠십삼 평, 지목은 대와 전, 임야, 잡종지, 창고용지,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. 건물은 스물여덟 개 동이 있습니다. 단독주택 스물한 개 동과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두 개 동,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네 개 동, 창고시설 한 개 동이 있고 대부분 경량철골 구조의 사용 승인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입니다. 마을 하단부에는 캠핑 사이트 스물한 개가 있어서 봄부터 가을까지 영업한다고 하고요. 둘레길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 모두 합쳐서 이십억에 나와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은 설명란 또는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충북 보은군입니다.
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.